현재 연초부터 중국에 관한 뉴스가 급격하게 공유되면서 적지 않은 논란을 낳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에서 이렇게 동시에 대형 중국 스캔들이 터지고 있는 것은 흔치 않은 일로 파악되는데요. 백신 문제도 그렇고 일본의 미래 산업 주요 인재들이 대거 중국으로 빠져나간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엄청난 두 가지의 사건이 일본 주요 신문에 게재되자 이는 사회적 파장이 매우 큰 사건으로 분류되어서 일부 포털의 경우에는 아예 댓글을 달지 못하도록 사전 조치를 해놓은 모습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새해 첫날 일본을 장식하고 있는 두 가지 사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본 부유층 중국 백신 맞았다. 일본에서 아직 코로나 백신이 공식적으로 승인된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백신이 국가에 수입이 되어야 승인이 될 텐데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백신을 맞았다는 것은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밀수하여 불법으로 백신을 맞았다는 것인데 그 백신은 또한 중국 백신이었다는 것입니다. 일본 마이니치 신문에 의하면 중국에서 제조했다고 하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의 무단 백신이 일본 국내에 반입되어 일본을 대표하는 기업의 경영자 등 일부 부유층이 접종을 받은 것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후 이미 기업 씨이오와 그 가족들 열여덟 명 등이 접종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또한 백신은 중국 공산당 간부에 가까운 컨설턴트 중국인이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개인이 스스로 사용 이외의 목적으로 해외에서 백신을 반입하는 것은 불법의 가능성이 농후하지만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합니다. 신문은 중국의 컨설턴트는 일본 기업과 이십 년 이상 거래해온 회사로 일본 회사의 고위급 인사들을 비롯해서 자민당의 고위 정치인까지도 커넥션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일본이 코로나의 상황이 매우 위중해진 틈을 타 백신을 권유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런 코로나 감염 공포감은 중국과 거래가 있는 일본 대형회사 씨이오들에게 상당히 어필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해당 신문은 한 접종자 씨이오와의 인터뷰에서 최고 경영자가 코로나에 걸리면 큰 위험이다 라고 말하면서 중국산 백신의 안전성을 충분히 검토한 다음에 접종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이해가 잘 안 되는 점은 현재 일본은 한국보고 아스트라제네카밖에 없다는 둥 한국이 백신 확보가 매우 늦은 나라라면서 연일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보도를 내보내는 점입니다. 그런데 아스트라제네카는 육십이에서 구십 퍼센트의 코로나 감염 방지 능력을 갖는 반면에 중국 백신은 자료가 없습니다. 그나마 최근 삼 상 임상을 진행한 브라질과 필리핀에서는 겨우 오십 퍼센트의 효과를 가졌다는 부정적 결과가 나왔죠. 그런 일본에서 중국 백신이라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게다가 일본에서는 한국 보고 레드팀이라고 했습니다. 레드팀이라는 것은 붉은 진영을 뜻하며 한국이 친중국 국가가 되어서 공산화가 되어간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일본의 중국 백신이 밀수되었고 일부 고위층과 자민당 고위급 정치 계열까지 연관되었다는 뉴스는 일본에 있어서 적지 않은 충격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문은 이에 관해 다른 시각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의 대형회사 씨이오나 정치인들의 유착관계가 생각보다 매우 두텁다는 것입니다. 이는 일본뿐만 아니고 세계 각국의 많은 기업이나 정치가들이 중국의 로비에 자주 타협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비록 대중은 반중을 외치고 중국색을 싫어하더라도 결정은 씨이오를 비롯한 최고 정치인들이 내리기 때문에 수많은 경우에 중국 자본이 국가나 회사에 들어오게 되어 결국 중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다만 이번에는 중국 자본이 아니고 백신이 그 역할을 한 것이죠. 일본의 한 저널에서는 자민당의 핵심인 니카이 간사장 역시 오랜 친중파로 잘 알려져 있다면서 이러한 고위급 라인을 활용한 중국의 백신 외교는 얼마든지 가능성이 높다고 의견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이 중국과 친해 공산화가 된다고 줄기차게 보도하면서도 막상 일본의 중국 백신이 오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언론을 비롯해서 정치인들은 태세 전환이 상당히 빠르게 전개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만약 현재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 등의 문제가 대두되고 백신 공급 속도가 늦어지는 부작용이 생기게 된다면 일부 중국 백신이 일본에 공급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의견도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브라질이나 필리핀도 그렇게 중국 백신을 반대했지만 결국에는 임상 삼 상까지 들어간 이유와 비슷합니다. 심지어 터키와 아랍에미리트는 중국 백신 효과가 구십 퍼센트에 가깝다면서 이미 접종을 시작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과연 이러한 중국 백신을 일본 국민들의 여론상 얼마나 접종을 할지는 모르는 일입니다. 다만 중국 정부에서는 추후 일본이 중국 백신을 수입하기 시작하면 이를 개도국 등에 홍보할 것이고 자신들의 백신이 세계 곳곳에 공급되도록 끝까지 모든 정경, 인맥을 동원해 움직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중국의 새로운 일본 고급 인력 빼가기 스캔들이 보도되며 주목받습니다. 두 번째, 중국의 천명 계획 프로젝트 논란. 일본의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최근 미래산업으로 급격하게 전환되는 주요 국면을 맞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중국에서는 천명 계획이라는 프로젝트가 전격 가동되면서 일본에 상당히 침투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여기서 천명이라는 것은 중국의 기술 굴기를 위해 동원될 천명의 최고 인재를 뜻하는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미 일본인 마흔네 명의 연구가가 중국으로부터 거액의 후원을 받고 있던 걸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그들은 각 분야 최고 전문가들로 편성되었으며 일부는 중국 대학으로 날아가 중국인 전문가를 적극적으로 양성하는 데 투입된 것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까지의 양상과는 다소 다른 점이 있는데, 지금까지는 각 회사에서 필요한 인력을 스카우트해 인력 빼가기로 많은 이들을 충당한 반면에 이번 경우에는 교수들이나 연구원 등을 중국의 과학연구에 투입하거나 학교로 직접 빼돌렸다는 것입니다. 회사에서 필요한 기술이나 노하우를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엔지니어나 고위급 임원들을 데려오는 것에 비해서 이제 직접 중국의 고급 인재들을 키워내거나 기초과학 체력을 강하게 할 목적으로 데려온 것으로 파악됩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이 엘시디 같은 분야는 쉽게 한국의 것을 베껴서 기술을 적용하고 시장을 잠식한 케이스가 있는데, 반도체는 오랜 기술력이 집약되어야 하고 기초적인 연구부터 해서 절대 한 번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따라서 중국에서 필요한 기초과학 분야에 관해서 직접 인력을 데려오고 학생들도 키워낸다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이를 공산당에서 직접적으로 계획한 프로젝트가 아닌가 하는 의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일본에서 빠져나가는 것으로 보이는 마흔네 명 중에 상당수가 중국군과 직접 관련된 대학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중국 국방과학기술 산하 대학은 일곱 개소인데 이곳에 가서 강의 중인 일본 연구원이 있는 것으로 파악된 것입니다. 이들은 첨단 센서를 비롯해 에이아이 기술 등 자칫 상대방 국가에 치명타를 안길 수 있는 군사 무기 등을 개발 중인 중국 당국에 합류되어 관련 인력을 양성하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 한 연구원의 경우 센터에서 로봇을 연구하고 있는데 이는 군사 전용으로도 용도 변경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장차 일본에도 적지 않은 위협이 될 것입니다. 중국군 산하 중국 베이징 항공대학의 경우에는 관련 일본 연구원이 네 명이 속해 있는데 이 대학의 경우엔 일본의 무기 관련 기술이 대거 유출된 것으로 의심되는 정황이 여러 가지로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뉴스는 한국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황당한데요. 일본은 한국이 반도체를 만드는 것 같지만 군사 전용으로 활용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며 수출 규제를 자행했는데 일본은 그야말로 군사 기술을 대놓고 중국에 유출해서 오히려 공산당 중국군의 세력을 키워주기 때문입니다. 최근 중국에서 등장하는 일부 무기들에도 상당히 일본의 첨단 기술이 포함된 게 아닌가 하는 의심도 듭니다. 실제 북한 등에서 발견되는 무기에는 일본 레이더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에서 북한에 수출을 직접 한 것이던지 아니면 중국을 통해 들어간 군사 관련 제품으로 파악이 됩니다. 즉 일본은 군사 전용 기술이나 물질 등을 해외로 줄기차게 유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연구원들이 기술 유출하는 것을 쉽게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 일본 내 법령이 제대로 정비가 되어 있지 않고 이들이 거액의 돈에 유혹을 못 부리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일본에서 유출된 각종 군사 기술이 더욱더 중국에 흘러갈 가능성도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한국의 수출 규제가 얼마나 날림으로 처리되었으며 순전히 한국 때리기용으로 실시된 것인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현재 일본은 중국 관련한 뉴스가 연초를 장식하며 불안감을 조성하는 상황입니다. 일부 일본 언론에서는 레드팀 한국도 중국 백신이 들어오고 모더나 화이자 계약을 미룬 게 그 이유라고도 말합니다. 그러나 한국의 경우에는 중국과 경제적인 관계가 매우 깊다고 하더라도 중국 백신 도입 가능성은 낮습니다. 한국은 특히나 최근 중국의 사드 보복을 직접적으로 겪은 데다가 전반적으로 여론이 매우 좋지 않은 상황으로 중국 백신이 한국에 들어오더라도 실제로 접종까지 이어질 가능성은 매우 낮을 것이라는 의견이 나옵니다. 트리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민들의 파급력은 나라를 움직일 정도로 강하다. 이것의 대표적인 것은 한국인이었다. 한국인들은 타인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그냥 지나치지 않으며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 노력한다. 이는 일본이나 유럽, 미국 등에서도 쉽게 찾아보기 힘든 것이기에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이다.
미국 콜롬비아 대학의 사회학 교수가 티비에 나와서 나라별 상황을 비교하며 한 말입니다. 그렇다면 다같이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국가들 사이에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결과가 나오게 된 것은 무슨 이유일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각 국가의 대중들 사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본입니다. 일본에 가면 매우 조용한 대중교통 문화가 있습니다. 대중들이 타고 있는 버스나 지하철 등 다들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하면서 고요하게 있죠. 이는 그 나라 국민의 예의 바름이라고 일본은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것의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개인주의에 있다고 합니다. 타인에게 피해를 주기도 그리고 받기도 싫고 오직 나만을 신경 쓰는 문화가 저변에 깔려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있습니다. 과거 일본 인터넷에서 한 연예인의 뺑소니 영상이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 당시 그 뺑소니 사건이 일어났던 장소를 비추던 카메라에는 보면 볼수록 충격적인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신호가 바뀌고 기다리던 사람들이 길을 건너기 시작하자 갑자기 차량 한 대가 돌진하더니 자전거를 타고 길을 건너던 여성 옆에서 바로 강타해버렸고 옆에 있던 남성도 이와 함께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 차량 한 대는 아무런 행동 없이 유유히 떠나버렸죠. 더 황당한 일은 그 근처에 다른 시민들은 바로 앞에서 사고가 벌어졌음에도 쓰러진 사람들을 잠시 쳐다보더니 아무런 조치 없이 횡단보도를 건너갔다는 것입니다. 이 피해자들은 스스로를 돌보며 의료진이 도착할 때까지 한참 동안 길거리에 방치돼야만 했습니다. 이에 일본 언론에서는 이 사건을 두고 삭막한 현재 일본 사회에 대한 모습을 보여줬다며 개탄의 목소리를 내비쳤습니다. 더불어 신주쿠의 한 지하철역에서 발생했던 이전 사건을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국인과 관련이 있어서 주목이 갔습니다. 이천일 년 일월 이십육일 오후 일곱 시 십오 분쯤 당시 고려대생으로 아카몬카이 일본어 학교에서 공부하던 한국인 이수연 씨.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기숙사로 귀가하기 위해 신오쿠보역 플랫폼에서 전철을 기다리던 중 선로로 추락한 술 취한 일본인을 구하려고 뛰어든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당시 술에 취한 남자가 반대편 선로로 추락하는 장면을 발견, 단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선로에 뛰어들었고 그를 붙잡고 일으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한 일본인 사진작가 세키네 시로씨도 함께 취객을 구하려고 합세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해당 역의 전동차 운행 간격은 저녁 시간이라 겨우 이 분밖에 되지 않았고 다른 역과는 달리 플랫폼 밑에 몸을 피할 수 있게 대피할 수 있는 공간조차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이들을 기다려주지 않았죠.
당시 지하철 기관사 또한 칠십 미터 앞에서 뒤늦게 브레이크를 걸었으나 빠른 속도의 전동차가 멈추기 위해서 최소 백칠십에서 백팔십 미터 정도의 거리가 필요했고 금요일 저녁 퇴근 시간이 겹쳐서 현장에는 수백 명의 승객들이 있었고 혼잡했기에 이를 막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사건에 대해서 많은 일본인들은 감탄과 안타까움을 동시에 느꼈다고 합니다. 이수현 씨의 아버지는 수현이는 평소 잘못된 일을 보면 참지 못하는 성격이었다며 아마 이것저것 생각할 겨를도 없이 선로로 뛰어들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당시 이기주의가 팽배해 선로에 떨어진 사람을 구하려고 몸을 던진 사례가 거의 없던 일본 국민들은 이 사건을 접하고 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인 유학생이 일본인을 구하려고 뛰어들었다가 사망했다는 사연에 전 국민이 큰 감동을 받습니다. 평론가인 시오다 마루오 씨는 타인에게 너무도 무관심한 일본의 요즘 세태에 비추어 볼 때 두 사람의 행위는 당연히 칭찬받아 마땅하다고 말하기도 했죠. 개인주의 성향이 강한 일본에서 생전 남남인 사람을 위해 그것도 한국인이 목숨을 희생했다는 소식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고 이는 곧장 일본 전체를 충격에 빠뜨리기에 충분했죠. 일본의 언론 매체들은 한일 간의 가교 역할을 꿈꾸던 이 씨의 죽음을 애도하는 물결이 국경을 넘어 널리 퍼져가고 있다며 연일 그의 죽음을 크게 보도했습니다. 심지어 각종 우익 매체마저 해당 사건을 일면에 다루며 그를 추모했고 일본에서 사라진 정의와 이타주의를 부르짖는 등의 사설이 등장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무려 이십 년이 지났지만 현재까지도 신오쿠보역 근처에 그의 위대한 희생을 기리는 각종 추모의 문구와 비석이 남아있을 만큼 아직도 그의 의로운 행동은 일본인들의 머릿속에 강하게 남아있게 됩니다. 그리고 정확히 오 년 후 비슷한 사건이 이수현 씨가 희생된 바로 그 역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이번에도 주인공은 한국인이었습니다. 지하철 선로로 여학생이 떨어졌고 발이 끼게 되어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죠. 주위엔 그녀의 친구들을 비롯해 이십여 명의 일본인들이 있었지만 선뜻 나서지 못하고 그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을 뿐입니다. 이쯤에서 드는 생각은 일본 사람들은 내재적으로 타인을 돕는 것이 어색한 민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서 잠깐 망설이던 한국인 청년은 그 철로로 뛰어들었고 손쉽게 여학생을 들어 플랫폼 위로 구해냈습니다. 이 행동은 주위에 있던 일본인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환호를 받습니다. 그는 이후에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도 일본인 학생을 걱정하며 병상에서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을 그녀를 생각하면 가슴이 뿌듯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덧붙여 이전에 같은 장소에 있었던 이수현 청년의 영혼이 도와줘 자기 자신도 사람을 구할 수 있었는지도 모르겠다며 그때의 사건을 회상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현재도 이러한 사건들의 영향이 있어서인지 한국과 일본과의 관계가 좋지 않지만 일본의 신오쿠보역에는 때마다 이곳에 방문하여 그때의 일을 기리는 사람들도 있으며 근처에는 한국인 거리, 일명 한인타운이 성장하는데 강한 영향을 준 것 같다고도 합니다.
다음은 미국의 예를 보겠습니다. 이러한 개인주의는 미국도 만만치 않습니다. 몇 년 전 뉴욕에서 미국인들의 의식 수준을 보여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대상이 된 사람은 한국인이었습니다. 뉴욕 지하철 선로에서 한국인이 바닥으로 추락한 사건인데 시비가 붙은 흑인이 고의적으로 선로로 밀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 한국인은 안타깝게도 뒤따라오는 열차에 희생이 되어버렸습니다. 문제는 이 사건이 뉴욕 포스트에 실리게 되면서 발생합니다. 단독 보도라는 표시와 함께 당시 그 상황이 찍힌 것인데 사진을 자세히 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점이 느껴집니다. 사진이 찍힌 시점에 열차는 충분히 거리가 있었던 것이었죠. 다시 말해 당시 사진을 찍고 있던 기자는 충분히 그 시간에 안타까운 한국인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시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참 소름이 끼치는 상황입니다. 생명보다 기사라는 것이었죠. 이 상황을 두고 미국 시민들은 그 기자와 뉴욕 포스트를 강하게 비판하지만 그 기자는 정작 기관사에게 경고하기 위해 사진기의 플래시를 터뜨린 것이라고 주장했죠. 아무리 기자라고 하지만 갑자기 사진기의 플래시를 터뜨리는 것이 빠를까요? 바로 앞에 있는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것이 빠를까요? 이런 비상식적인 대답을 한 기자는 더욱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받습니다. 해당 사진을 게재한 뉴욕포스트 또한 죽음을 앞둔 한 시민의 절박한 처지를 상업적으로 이용했다는 비판을 받게 됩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한국인 피해자는 그 흑인에게 어떤 물리력도 사용하지 않은 것으로 밝혀지면서 안타까움은 배가 되었습니다. 이런 일이 알려지면서 미국 시민들은 스스로 충격을 받고 강력하게 이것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미국이 이 정도밖에 안 되냐며 세계의 인종이 모이고 자유를 주창하는 미국이 개인주의가 가장 팽배한 국가가 아닌가라고 반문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대체 한국은 어떤 상황이기에 다시 조명을 받는 것일까요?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한국에서도 지하철 추락사고 발생 시 시민들이 보여준 따뜻한 사례들과 지하철 영웅들이 함께 주목받게 됩니다. 과거 이천삼 년 시월 십삼 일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신답역에서 반대 방향의 전동차로 갈아타기 위해 선로를 가로지르던 사십 대 남성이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에 끼이자 근처에 있던 시민들이 감동적인 일들을 해냅니다. 열차 안에 있던 승객들이 일제히 나와서 열차를 가볍게 만들고 근처에 있던 사람들은 이들과 합세하여 열차를 밀어서 들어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매우 놀라운 점은 열차라는 것이 이렇게 민다고 쉽게 들어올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열차에 매달렸던 많은 사람들, 작은 힘이라도 보태겠다고 몸을 던지셨던 여자분들까지 대단했었죠. 당시 이 광경을 찍던 사진사들도 사진기를 버리고 열차를 밀고 싶었지만 많은 시민들도 이미 붙을 자리가 없었다고 했죠. 뉴욕의 그 기자와 너무 비교가 됩니다. 한편 이천오 년 십일월에는 육 호선 안암역에서 갑자기 아이가 철로로 떨어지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다들 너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급박한 상황에서 어찌할 바를 모를 때 반대편 플랫폼에서 누군가 엄청난 속도로 달려들었습니다. 그 아이를 구하기 위해 뛰어든 시간은 단 영 점 삼 초.
그리고 단 몇 초 만에 아이를 들고 반대편으로 사라집니다. 그리고 곧